진짜 신기할 정도로 이 4년 주기를 따라 움직였거든요. 그런데 말이죠. 과연 그 공식이 지금도 통할까요? 한번 제대로 짚어보죠. 우선 이 비트코인 가격 움직임을 설명하는 대표적인 이론 5가지를 한번 쭉 훑어보면서 시작해볼게요. 이 이론들을 실제 데이터랑 비교해보면요. 우리가 흔히 알던 뭐 반감기라던가 통화 정책 같은 것들이 생각보다 잘 안 맞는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런데 진짜 재밌는 건 지금부터입니다. 여기 표 마지막 두 개 보이시죠? 구리 금 비율이랑 ISM 지수. 바로 여기서부터 완전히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 그러니까 개미들의 투기 사이클이 시장을 이끈다. 이것도 이제는 좀 설명이 부족하다는 거죠. 고점이 딱딱 맞아 떨어지질 않으니까요. 그럼 도대체 진짜 시장을 움직이는 건 뭘까요? 바로 여기서 우리는 훨씬 더 큰 그림을 봐야 합니다. 바로 거시경제, 그러니까 산업과 경기의 큰 흐름 말이죠. 그 첫 번째 단서가 바로 이 구리 대 금 비율입니다. 이게 뭐냐면요. 쉽게 말해 경제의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스냅사진 같은 거예요. 구리는 산업이 활발할 때 많이 쓰이고 금은 안전자산이잖아요. 그 비율을 보는 거죠. 그리고 놀랍게도 이 비율이 최고점을 찍을 때랑 비트코인 가격이 최고점을 찍을 때가 기가 막히게 맞아떨어졌습니다. 이건 뭘 의미할까요? 비트코인이 이제 더 이상 혼자 노는 디지털 자산이 아니라 실물 경제의 큰 흐름하고 같이 숨쉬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죠. 자, 근데 이거보다 더 강력한, 거의 결정적인 지표가 또 있습니다. 바로 ISM 제조업 지수. 이건 뭐 경제학 교과서에도 나오는 경기 사이클을 보여주는 아주 클래식한 지표입니다. 이게 진짜 소름 돋는 부분인데요. 지난 4번의 비트코인 상승 사이클 동안 그 고점이 ISM 지수의 고점이랑 어떻게 됐을까요? 네, 정확하게 일치했습니다. 이건 뭐 거의 완벽한 커플링이라고 봐야죠. 핵심은 이거예요. 비트코인 가격은 산업활동을 따라간다. 그리고 현재 산업활동 지표는 아직 고점 신호를 보내고 있지 않다는 거죠. 자, 근데 이 새로운 프레임워크를 비트코인에만 적용하면 너무 아쉽죠? 이걸 그대로 확장해보면 생태계의 또 다른 거인, 바로 이더리움의 어마어마한 잠재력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이제 시선을 이더리움으로 돌려보죠. 분석가들은 지금 이더리움이 겪고 있는 순간을 1971년의 월스트리트에 비유하더라고요. 그때 나스닥이 처음 생기면서 금융혁신이 막 폭발했잖아요. 지금 이더리움이 딱 그런 역사적인 변곡점에 서 있다는 겁니다. 지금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요. 시장 분위기는 극도의 공포인데 정작 이더리움 네트워크 자체는 그 어느 때보다 활발하게 돌아가고 있다는 거예요. 블록 공간 사용량이 사상 최고치를 찍고 있거든요. 이 엄청난 괴리, 뭔가 이상하지 않으세요? 그럼 이더리움의 잠재 가치 숫자로 한번 볼까요? 첫 번째 시나리오. 지난 8년 동안의 비트코인 대비 평균 가치를 적용하면 1만 2천 달러라는 계산이 나옵니다. 자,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만약에 2021년 그 뜨거웠던 불장의 최고점 비율을 다시 되찾는다면요. 와, 그럼 2만 2천 달러까지도 볼 수 있다는 거죠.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진짜 궁극의 시나리오. 만약에 이더리움이 미래 월스트리트의 결제 시스템 그 자체가 된다면 상상 한번 해보세요. 잠재 가치가 무려 6만 2천 달러에 이를 수도 있다는 분석입니다. 아니, 어떻게 저런 숫자가 가능하냐고요? 그 배경에는 금융의 판을 완전히 뒤집을 수 있는 개념, 바로 토큰화 혁명이 있습니다. 월가에 살아있는 전설, 래리 핑크 같은 거물들이 모든 자산을 토큰화하는 시대가 온다고 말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. 주식, 채권, 부동산, 세상 모든 자산을 디지털 조각으로 만드는 이 기술이 지금 금융 시스템의 비효율을 해결할 마스터키라고 보는 거죠. 토큰화가 가져올 미래, 상상만 해도 엄청나죠? 비싼 자산도 쪼개서 누구나 투자할 수 있게 되고요. 거래 비용이나 시간은 확 줄어들고 24시간 전 세계 어디서든 거래가 가능해집니다.
투명성과 유동성이 폭발하는 거죠. 그런데 토큰화는 단순히 자산을 쪼개는 데서 그치지 않습니다. 한 단계 더 나아가면 자산의 가치 자체를 아예 분해하고 재조립해서 새로운 가치를 찾아낼 수 있게 해줍니다. 예를 들어 볼까요? 렘브란트의 명화가 있습니다. 이걸 지분화하면 그림의 작은 조각을 소유하는 거고요. 여기서 더 나아가 요소화를 하면 그림을 구성하는 특정 색깔이나 붓터치 같은 근본적인 요소에 투자할 수도 있게 되는 겁니다.
이걸 기업에 적용하면 더 재밌어집니다. 스케점 테슬라를 요소화한다고 생각해보세요. 전기차 사업, 로보택시, 로봇, 태양광, 심지어 일론 머스크의 두뇌까지 각각의 가치 흐름으로 분리하는 거죠.
이게 무슨 뜻이냐면요. 나는 테슬라의 다른 건 모르겠고 그냥 일론 머스크의 혁신적인 아이디어에만 투자하고 싶어 하는 사람이 실제로 그렇게 투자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. 완전히 새로운 시장이 열리는 거죠.
자, 세상의 모든 자산을 이렇게 근본 요소까지 쪼개서 전 세계에서 거래할 수 있게 된다면 투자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? 이건 단순히 투자 방식이 바뀌는 게 아닙니다. 앞으로 10년 뒤 우리는 자산의 가치란 무엇인가, 그리고 무엇에 투자할 것인가를 아마 처음부터 다시